반갑습니다. 생각하는 예술가는 그러나입니다. 다들 별일 없는 하루를 보냈습니까? 저도 평안한 하루를 보내고 그림을 한번 그려보고 싶어서 간단하게 준비해봤습니다. 오늘도 그림 한번 그려보죠. 저번에 제가 좀 간단한 동작의 그림 그렸는데 마음이 편안하고 좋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도 좀 편안한 자세를 하고 있는 사진을 한번 선택해봤습니다. 자, 얼굴이 좀 오고 몸은 일자로 있습니다. 다리는 이렇게 있고 반대편 다리는 이렇게 있고 팔은 이렇게 딱 이제 허리춤에 쫙 올리고 있습니다. 요 사진을 참고를 해서 똑같이는 아니고 조금만 변형을 줘서 약간 그림이니까 좀 더 역동적이고 활기차 보이도록 좀 편안하게 서 있는 모습에서 좀 더 강약을 줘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어려운 거 없죠. 간단하게 그냥 쉽게 그려보겠습니다. 모든 건 다 생각하기 나름입니다. 쉽게 하면 쉽고 어렵게 하면 어려운 겁니다. <laughs> 자, <laughs> 대충 넘어갑시다. 오늘은 얼굴은 중앙에서 조금만 쪽으로 오면 좋겠습니다. 얼굴은 언제나 그렇듯이 최대한 작게 작게 그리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. 항상 얼굴을 이제 작게 그린다고 하면서 잠깐 맨날 그릴 때마다 커지는데 오늘 좀 작게 그려요. 자, 요 정도면 괜찮다. 여기 약간 여기 머리카락 이렇게 딱 와줘야 되거든요. 이거 좀, 자, 좋습니다. 착, 착. 자, 오늘 편안하게 허리춤에 탁, 탁. 반대편 손도 허리춤에 있는데 저는 약간 변형을 줘서 허리에서 벗어나서 이렇게 손을 이렇게 쫙 표현해 보겠습니다. 약간 조금 더 역동적이게 사진에서보다 조금 더 바깥쪽으로 제가 팔을 빼서 그림을 그리겠습니다. 착. <laughs> 자, 또 <laughs> 이거 손 뭐죠? 너무 대충 그리는데, 그림, 제가 이렇게 날로는 아니고 너무 이제 대충 그릴 때마다 제가 놀랐거든요. 와, 어떻게 그림이 이렇게 대충 그릴까. 가끔 제가 그리는 거 보면서 놀랐습니다. 야, 뭐지? 그러면서 <laughs> 너무, 너무 진짜 많이 대충 그리는 것 같아서 좀 놀라운데요. 괜찮습니다. 이게 저의 이 설정이거든요. 힘들게 하지 않고 그냥 쉽고 간단하게 그림을 한번 그려보자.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. 너무 가끔은 진짜 이거 대충 그리나 싶어서 좀 그렇긴 한데 괜찮습니다. 어떻습니까? 그죠?
편안한 마음으로 즐기는 취미 활동 및 그림 그리기 아닙니까? 최소 효과로 최대 효율을 보기 위해 <laughs> 언제나 노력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자, 이 정도면은 밑그림 지금 괜찮거든요. 제가 지금 느낌 좋습니다. 사진에서는 거의 이 다리가 요렇게 일자로 좀 요런 각도인데 제가 약간 변형을 줘서 여기 좀 더 넓혀주고 각도를 좀 키워주고 이 다리 각도를 좀 더 요렇게 해야 되지만 이렇게 넓혀주고 이 다리 각도도 쭉 끝까지 빼줬습니다. 그러니까 좀 역동적이고 약간 힘 있어 보이지 않습니까? 힘차 보이고 좋네요. 이 정도면은 틀은 잘 잡았습니다. 여기서 적당히 그냥 그어서 그림 한번 완성시켜 보죠. 자, 꼭 그죠. 그림 꼭 그린다고 해서 꼭 멋지게 잘 그리고 그렇게 할 이유는 없지 않습니까? 저처럼 이렇게 막 날로 그림 그리는 사람도 좀 있어줘야 하지 않겠어요? <laughs> 그냥 너무 매번 그림 그릴 때마다 힘들고 빡세게 그리는 사람들, 그렇게 그리는 그림도 있겠지만 저처럼 이렇게 날로 그냥 편안하게 그냥 이렇게 보죠. 이렇게 막 그냥 축축 그으면서 그냥 거침없이 그냥 대충 그냥 그으면서 그림 그리는 사람도 존재해야 하지 않겠습니까? 그죠? 세상에는 다양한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? 저도 이렇게 다양하게 그림 그리는 사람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너무 한 곳에만 편향되지 않고 제가 지금 자기 위안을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너무 그림은 날로 그리는 걸 티내고 싶지 않아서 지금 말로 지금 막 후려치고 있습니다. 이렇게 그죠? 약간 저처럼 이렇게 축축축 착착착 그리면서 그림을 완성하는 사람들도 존재해야 하지 않겠습니까? 이렇게 또 쉽게 간단하게 그림 그려서 또 막 유명한 분들도 종종 계시지 않습니까? 그것도 다 노력이 일단 필요하다. 보기에는 쉬워 보이지만 사실 쉽습니다. 그렇지만 어느 정도 숙련이 좀 필요하지 않나. 숙련보다는 약간 제가 생각할 때 이렇게 그림 그리는 거는 딱 하나가 필요합니다. 과감한, 그냥 대충 그냥 쭉 그어주는 거죠. 자, 어떻습니까? 착, 착 보십시오. 제가 지금 그림 그으면서 고민을 하면서 이렇게 긋는 게 없지 않습니까? 그냥 쭉쭉 그어주죠. 쭉쭉. 이거죠. 와, 느낌 좋다. 이거 뭡니까 이거. 착착착착. 이거 와, 발을 이렇게 그렸습니다. 완전 쪼대로 그려, 마음대로 그려라. 와, 좋네. 와, 이거 뭐죠? 와, 이 표정 뭐죠? 잠깐만, 좀 진하게 해서 약간 이거 느낌을 좀 살려주고 싶다. 좋다.
야, 그림 오늘 또 날로 하나 그려. 느낌 좋습니다. 자, 보죠. 자자자, 어떻습니까? 괜찮지 않습니까? 약간 턱이 여기 좀 삐뚤 것 같지만 그림자 때문에라고 그렇게 말하고 싶습니다. 야, 이거 느낌 좋다. 이거 착착착착. 이거 좀 그냥 착착착 좀 그냥 거침없이 좀 더 그어져서 그림을 대충 완성하면은 이건 뭐 끝났죠. 뭐 오늘 그림도 완전 뭐, 야, 이거 뭐 쉽지 않습니까? 이거 뭐 보십시오. 이거 대충 쓰면 대충 그냥 보고 좀 허전한 부분이 있다. 그러면 한번 그어주는 겁니다. 한 번 더 그어주고, 뭐, 좀 부족하다 그러면 또 한 번 더 그어주는 거죠. 여기 한 번 더 그었으면 좋겠다. 그런 데 있으면 또 한 번 더 그어주는 거죠. 자, 이렇게. 자, 보십시오, 보십시오. 너무 쉽죠? 아, 너무 쉽다 진짜. 이거 약간 좀 허전한 거 이거 한 번 더 쭉 그어주고, 이것도 한 번 더 쭉 그어주고, 여기 팔 너무 허전해 보이니까 한 번 더 그어주고. 자, 어떻습니까? 여기 너무 세 보이니까 좀 동그랗게 좀 만들어주고, 부드럽게. 자, 어떻습니까? 느낌 좀 달라졌죠? 아주 좋습니다. 아주 좋네요. 여기 조금만 더 주고. 저 한번 딱 전체적으로 한번 보고, 여기 좀 뭐 모란 데가 없나, 좀 튀는 데가 없나, 좀 보완할 데가 없나 한번 보고, 있는 거 싶으면 여기 한번 착착착 그어주면 끝났지 않습니까? 보십시오. 쉽지 않습니까? 야, 너무 쉽다. 자, 어떻습니까? 순간 제가 녹화 버튼 안 누르고 그림 그린 줄 알고 깜짝 놀랐는데 8분 지났거든요. <laughs> 아, 다행이다. 아이, 놀랬다. <laughs> 그래서 오늘도 제가 좀 빨리 그렸는데 생각보다 그림이 괜찮습니다. 멋스럽고 약간 이 색상이 마음에 들고 회색이 괜찮네요. 자, 어떻습니까? 오늘도 제가 간단하게 마치 오늘 하루를 산 기분 마냥 대충 그냥 간단하게 그림 한 장 완성해 봤습니다. 괜찮지 않습니까? 시간 대비 아주 잘 그려진 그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좋네요. 이름 쓰고 마치겠습니다. G E U R O N A A. 자, 오늘도 제가 이렇게 그림 한 장 그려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어서 참 좋습니다. 조금 날씨가 풀렸다가 또 조금 더 추워지는 기분입니다. 여전히 겨울입니다. 다들 감기 조심, 독감 조심하시고 아프지 않는 하루하루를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평안한 하루였기를 바라면서 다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 안녕히 가세요.